시바이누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친절한 코인 선생 이선생입니다. 최근 시바이누가 매집 종목으로 고래들의 픽을 받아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에 언급되기도 하면서 고래들의 유입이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지난 24시간 동안 10만 달러 이상 고액 거래량이 383% 급증해서 6천만 달러를 넘기게 됐죠. 이 반감기 이후 3개월의 조정기를 거치면서 거래량은 매우 줄었지만 확실하게 바닥을 다져주면서 큰 상승을 준비하는 것으로 보이죠. 또한 이 시바이누는 다양한 가능성을 제시하면서 절대 떨어질 리 없는 미래지향성을 보여주는데요. 오늘은 시바이누가 언제, 어떻게, 얼마나 올라갈지에 대해 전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시작합니다. 시바이누는 2020년 7월에 최초 발행됐죠. 시가총액 규모는 18.5조 원으로 적지 않은 금액으로 보시면 됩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589조 개의 시바이누가 유통되고 있죠. 이 커뮤니티 주도로 구동되는 디지털 자산 프로젝트를 지향하면서 탄생한 시바이누는 최초의 1000조 개가 발행된 후에 더 이상 발행되지 않는 가상자산으로 현재는 탈중앙화된 토큰 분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확장성을 확보하였고 smart contract 구동할 수 있다는 특징을 또 지니고 있죠. 또 시바이누는 시바스왑이라는 자체 탈중앙화 거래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시바스왑은 유동성 풀, staking, swap 기능을 제공하면서 이는 생태계를 확장하고 유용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죠. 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커뮤니티 주도 프로젝트로 이 사용자 기반이 굉장히 탄탄합니다. 이 커뮤니티의 적극적인 참여와 지원이 이 시바이누 코인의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뒷받침하고 있죠. 이 소각 메커니즘도 빼놓을 수 없겠죠. 이 공급을 오히려 줄이고 이 희소성을 높이는 메커니즘은 굉장히 혁신적이었어요. 나왔을 때. 이 장기적으로 토큰의 가치를 유지시키거나 상승시키는 데 굉장히 긍정적인 이펙트를 미칠 수 있죠. 현재 NFT 프로젝트와 콜라보레이션, 그러니까 DeFi 분야에서의 활용 등 다양한 방면에서 시바이누 코인의 기술력과 가능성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 지속적인 개발과 업데이트를 통해서 기술적 혁신을 추구하고 있죠. 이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이 높으니까 고래들의 유입이 어찌 보면 굉장히 당연한 결과입니다. 또 최근 밈코인들의 성장세가 어마어마한데요. 이는 역시 이제 이더리움의 현물 ETF 승인으로 인한 리액션으로 보입니다. 현재로서는 시바이누를 제외한 페페나 플로키 등의 이제 이더리움 기반 밈코인이 지속적인 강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이 시바이누의 장점은 쉽게 달궈지지 않는 밈코인이라는 거죠. 이 다른 밈코인들이 금방 식는 와중에 우리 시바이누는 불타올라서 올라갈 준비를 전부 마친 상태입니다. 우리가 그토록 염원하는 1원까지 충분히 가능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리가 코인을 왜 하나요? 돈을 벌려고 하는 거죠.
사실 우리가 시바이누로 홀딩하는 이유는, 그리고 페페코인에 들어가지 않았던 이유는 그만큼 안정적인 투자를 하고 싶어서 아닌가요? 이 페페코인이 오른다는 정보는 이더리움 ETF 승인 결과로 이미 알고 있었잖아요. 근데 여러분, 왜 전재산 몰빵하지 않으셨나요? 이 비트코인이 1,000원이었는데 우리는 왜 몰빵하지 않았을까요? 우리가 15년 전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전부 비트코인 사실 거잖아요. 그쵸? 근데 왜 1억까지는 올라갈 거 알고 있으니까, 우리 지금 알고 있잖아요. 이게 10억 갈지 100억 갈지는 모르니까, 하지만 1억까지 오른다는 건 우리 현실로 이미 알고 있으니까 10년, 15년 동안은 올라가든 내려가든 얌전히 기다리겠죠. 그 말은 오른다는 확신이 있으면 우리가 버틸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 시바이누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홀딩하는 이유는 결국 오른다는 확신으로 장기적으로 바라보는 거죠. 우리가 원하는 건 단기적으로 폭발적인 수입도 좋지만 사실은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입, 미래지향적인 투자잖아요. 이 코인에서 랠리를 이끌 주요 촉매제는 정확한 인포메이션과 사람들의 기대 심리, 즉 정보를 바탕으로 한 심리적인 요인인데, 이 정보를 미리 파악해서 선점해 놓는 사람이 결국 돈을 버는 거죠. 이 비트코인처럼 1,000원일 때 미리 올라갈 걸 알고 있는 사람은 들어가서 돈을 버는 거고, 일말의 의구심이 든다면 우리처럼 그냥 보고 배 아픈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단기로 폭발적인 거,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거, 노후 대비까지 할 수 있는 제2의 비트코인 알려드리면 정말 믿고 따라오실 수 있으시겠어요? 정말 믿고 따라오실 수 있는지 아니면 이게 정말 거짓말 같은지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실 겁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결정해 보세요. 올해 2024년을 대불장으로 장식할 빅 이벤트가 하나 남아있죠. 뭡니까 여러분? 바로 24년 11월 미국 대통령 선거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저 이선생이 여러분에게 미국 대선과 연관되어 앞으로 최소 1000% 이상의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코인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우선 이 코인을 소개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는 이유를 진지하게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시간이 남아 돌아서 돈이 엄청나게 많아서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 건가요? 당연히 아니죠. 저나 여러분이나 모두 단시간 내에 큰 돈을 벌기 위해 안전한 주식시장보단 변동성이 심한 이 코인 시장을 선택하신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번 대선 관련 코인에 투자는 못하더라도 무슨 내용인지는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미국 대선 테마 코인은 대선이 끝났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앞으로 25년도, 26년도, 아니 5년 뒤에도 이와 관련된 코인들이 암호화폐 시장을 주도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먼저 현재 미국 대통령으로 가장 유력한 후보가 누굴까요? 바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의 슬로건은 Make America Great Again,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MAGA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선 무엇을 해야 할까요? 현재 전 세계가 통합되어 사용하는 유일한 화폐가 달러죠. 이 달러는 미국의 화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전 세계적으로 금융거래뿐만 아니라 무역, 군사력, 외교적으로 모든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는 힘을 가진 겁니다. 근데 최근 시장이 변화하면서 기존 달러와 화폐를 대체할 만한 수단이 나오게 되었고, 많은 나라들이 탈중앙화를 외치며 그 대체 수단으로 언급된 것이 바로 암호화폐 CBDC입니다. 여기서 CBDC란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의미하죠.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비트코인 등 이제 민간인이 발행한 가상화폐와 달리 각국의 중앙은행이 발행한 코인, 즉 정부가 직접 관리하는 코인을 우리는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라고 합니다. 가까운 미래에는 이제 암호화폐가 이 달러를 대체할 거라고 많이들 보고 있습니다. 그럼 달러로 인해 많은 주도권을 가질 수 있었던 미국이 암호화폐로 대체하게 된다면 주도권을 잃게 되는데 그냥 가만히 있을까요? 아니죠. 없던 사람이 계속 없이 사는 것과는 다르게 있던 사람이 없어지게 된다면 단순하게 없어지는 걸로는 끝나지 않습니다. 이 미국이 화폐 주도권을 가져오지 못하면 그동안의 주도권 그 이상을 잃게 되기 때문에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제가 말한 것처럼 역시나 미국은 가만히 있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빠르게 발전하는 암호화폐 시장을 보고 불안함을 느낀 것 마냥 이 미국 정부에서는 암호화폐 시장의 주도권을 가져오려고 하며 달러의 대체 수단까지 미국의 주도하에 이용될 수 있게 하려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올해 비트코인 ETF 승인을 한 것도 미국의 정부의 관리하에 암호화폐 시장을 컨트롤하기 위해서였으며, 이제는 CBDC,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미국이 직접 발행해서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어 사용할 수 있게끔 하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CBDC 관련해서 대중들에게 노출되어 있는 코인하면 다들 리플 말곤 모르시더라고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죠. 이 리플이 시총 순위가 높고 송금과 CBDC 관련해서 기술력을 갖춰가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리플은 지금 SEC와의 소송 문제로 시끄러우니까 이 미국 정부는 리플이 아닌 미국 정부에서 자체로 발행한 코인을 디지털 화폐인 CBDC 기술로 성장시켜서 전 세계 디지털 화폐로 만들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아느냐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번에 말씀드릴 게 바로 이와 관련된 코인이며, 이 내용은 미국 연방준비제도에서 확인된 부분이고 미국 재무부 장관인 옐런을 통해 다시 한 번 더 검증된 내용으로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해당 내용은 진짜 어렵게 구한 거고 언론이나 매체에 비공개된 내용으로 아무도 모르고 있는 부분이라 아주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 건데요. 현재 발행 초기로 한화로 1원도 안 하는 금액인데 이 테더코인처럼 달러화 시킬 거며 스테이블로 연동시킬 걸로 보이기에 달러의 현재 가치의 금액으로 상승을 끌어올릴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미국이 주도권을 갖기 위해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는 해당 코인의 ETF 승인 또한 필수적이기에 현 시점에서 1달러의 가치인 약 1,000원 이상의 가격까지도 어떻게든 정부에서 끌어올리려고 할 겁니다. 현재 세계를 이끄는 기관인 연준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을 관리하는 SEC가 모두 미국 정부의 기관들이죠. 이 코인은 이유를 만들어서라도 기관과 정부가 어떻게든 끌어올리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단기간의 상승은 물론이고 장기적으로도 엄청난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그에 대한 모든 계획과 세부 내용들은 연준과 옐런을 통해 확인은 끝났고 이 확인된 내용이 이건데 보시면 요거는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거를 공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고 중요한 부분만 딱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있죠. Alternative Eligibility Examination. 네, 즉 달러를 대체할 자격에 대해서 시사를 해놓은 자료고요. 네, Criteria 기준이 이제 Federal Reserve 연준 그리고 Treasury 국고 그리고 Financial Management 재무부가 있죠. 여기 보면은 이제 리플도 있고 테더도 있는데요. 이 리플 같은 경우에는 TBD로 미정됐다고, 그러니까 즉 제외를 하겠다는 뜻이죠. 예, discussion 써 있죠. 그리고 현재 달러와 연동된 테더 코인마저도 이 미정부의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예, discussion 되어 있습니다. 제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준, 재무부, 미국 정부 그리고 SEC까지 이미 모든 얘기가 끝난 게 바로 이 코인이죠. 유일하게 eligible, 적합 판정을 받은 이 코인입니다. 미래 제2의 달러가 될 거며 현재 가치에서 최소 1000배 이상의 상승을 해줄 것으로 기대되는데 지금 보고 계신 이 내용들 그리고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제가 이 코인을 방송으로 벌써 여러 번 올렸는데 올릴 때마다 영상이 잘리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영상에 많이 올렸는데 이게 미 정부와 관련된 내용이고 연준의 서류를 공개해서인지 유튜브 측에서 경고를 보내왔습니다. 이 코인을 직접적으로 올리면 또다시 경고를 받게 되고 그러면 제 채널이 아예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은 제 개인 번호 010-5831-2224번, 이거 제 개인 번호예요. 여기로 대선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이 영상을 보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고 생각하고 해당 내용의 세부 정보들 그리고 코인명과 코인 관련된 내용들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이거 단기로도 1000%는 기본이고 현재 1달러의 가치까지 올리겠다 하면 10만 프로, 그러니까 1000배까지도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그럼 진짜 10,000원만 투자해도 1000만 원, 10만 원 투자하면 1억 원이 되는 거죠. 혹시나 이런 정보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더더욱 말씀드리는 겁니다. 10,000원만 투자해봐라. 아니 그것도 아깝다 하시면 5,000원, 1,000원만 투자해보시라. 단기간 성장 보이고 나중에 기사 뜨고 하면 아 진짜였구나 하시면서 확신을 가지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 미리 정보는 받으시고 소액으로 투자하시다가 혹은 투자하지 않고 계시다가 확신이 서시면 그때 가서 많이 투자하시든 적게 투자하시든 마음대로 하시라는 거예요. 이런 정보 자체 평생을 사시면서 한번 들을까 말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자식들 있으시죠? 이 자식들에게는 항상 공부하라고 하죠. 저도 마찬가지인데, 근데 자식들은 안 따라오죠. 자기는 공부머리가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우리 부모들은 알잖아요. 중간만 가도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는 거. 부모된 입장에서 뭐 다 그렇죠. 뭐. 이 세상이 어떤지 아니까, 겪어보셨으니까. 그렇게 자식들 닥달하면서 공부해라 공부해라 하는 거잖아요. 이게 맞으니까. 제가 지금 그 생각이에요. 전 아니까, 겪어봤으니까, 이게 맞으니까. 현재 코인하는 전 세계 인구가 5%도 안 됩니다. 지금 돈을 넣기만 해도 세계에서 5% 안에 드는 선구자가 되는 겁니다. 뒤따라올 10%, 20%대의 사람들이 우리를 선구자라고 부르면서 돈을 넣어줄 거라고요. 코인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 다행스럽게도 아직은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이 선생이었습니다. 지금 보신 영상과 관련된 정보 및 내용을 개별적으로 받아보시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 설명란에 제 개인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들어가셔서 정보 받으실 연락처 및 내용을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